이상으로 보고 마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워낙 잘하고 있어가지고 뭐 우리 장관님 원래 친정이라서 그런지. 어, 여기는 하나만 물어보고 보고 넘어갈게요. 이것도 역시 썰이에요. 물어보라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, 내가. 고혈압, 당뇨 이런 거 예를 들어 기준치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. 일정 요걸 넘어서면 약을 먹어야 된다. 그 기준치가 점점 엄격해져 가지고 약 안 먹어도 될 사람이 자꾸 약을 먹게 된다. 그거는 뭔가 어, 다른 이유가 작동한 거다라는 주장에 대한 의견은 뭐예요? <laughs> 입장 난처해요?
질병청에서 답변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지만요.
예, 예.
그 어, 보건의료적 이제 그런 그 연구 연구에 대한 성과들이 누적되면서 이제 어, 점점 더 큰 dataset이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 더 조기에 적시에 어, 그런 중재를 가하는 것이 어, 환자 음. 개인의 건강과 이 집단의 건강을 향상시킨다는 데이터들이 누적되고 있습니다. 그런 근거에 기반한 정책으로 이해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근데 내가 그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물어본다면 그게 왜 투약자가 늘어가는 방향으로만 작동을 하고 투약자가 죽는 방향으로는 작동을 안 하죠?
그런 뭐 의약품을 활용한 그런 그런 의료적 중재라는 부분이 뭐 모든 것을 다 어 이렇게 최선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또 건강 관리 같은 그런 생활 습관의 개선 같은 부분들도 당연히 중요합니다. 하지만 어 이제 고지혈증 같은 부분들처럼 이제 선행하는 질환들을 더 앞서서 관리하게 되면 뒤에 나오는 후발적인 질병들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기본적인 원리 같습니다.
그러니까 뭐 다른 거 잘 모르겠는데 당뇨, 혈압, 요 수치 가지고 요건 투약 대상 아닌 거 가르잖아.
네. 네.
근데 이게 점점 엄- 엄격하게 돼서 투약 대상이 늘어가더라.
네.
이게 로비 결과 아니냐라는 설에 대한 입장은 그건 아니다.
네, 의학적 근거에 기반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많이 보던 분이세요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식품의약품 안전처도 간단하게 하시죠. 뭐.